힐미도마퇴님의 마신 항아리. 지난번에는 마도 하셔가지고, 예, 너무 멀리, 멀리 가시면 다시 사러 가는 게 안 돼. 아니, 한 번에 뽑아볼게. 음검? 음검인가? 예, 미인피가 나왔었거든요. 마도로 한 방에. 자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! 제발! <gasps> 여마도? 여마도를 또 뽑았어요! <laughs> 돈 못 끼, 못 끼나, 얘? 돈 못 끼나봐요. 아, 못 끼는 도. 얘는 속옷만 낄 수 있는 애네요. 아, 벼룬이나 양검. 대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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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검 돼요? 아, 대검은 걔가 낄 수 있으니까 엘분. 아, 아쉽다. 신규 직업 나올 때까지 스킵하는데, 어, 일단은, 일단은, 여마도가 왜 갑자기 또, 아까 여마도 필요할 땐 안 나오고. 아까 소마, 소마 우리 꿀벌님도 하고, 그치? 울지마, 우리 꿀벌님. 우쭈쭈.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 자, 하나 더 뽑, 뽑아볼게요. 교환 불가. 아, 여기 체념의 빙벽. 우리 사탕발랑님 안녕하세요. 과연 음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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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끙. 우리 미셸, 미셸 앞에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구두구두구! 두구두구두구. 갑니다! 음, 냉룡의 분노. 예, 이건 토벌이죠? 토벌. 광검이네. <laughs> 음, 음검. 분노. 우요, 우요. <laughs> 우리 하얀달님, 같은 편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? 아, 진짜? 우요, 우요 그렇게 치면은 또 적이 생기는데 괜찮겠어요? 한 번 더 해요? 한 번 더 해도 돼요, 우리 마태님? 어? 한 번 더 해도 돼요? 아니면 다 해요? 나올 때까지? 수라의 길이 있으시구나. 수라의 길. 종류별로 나오는 중. 예, 도랑 지금 광검 나왔습니다. 대검하고 소검 나올 차례인가요? 자, 갑니다. 그냥 여기 앞에 시모나 앞에서 한번 까볼게요. 자, 세 번째 항아리. 다 해도 돼요? 다 해도 된대요. 예, 사백 일의 결과물 두구두구두구 갑니다. 얍! 대검! 아, 냉룡의 분노. 어, 구름이니 안녕하세요. 벼름검 떠라 하는데.
냉용이 더블! 더블! <laughs> 아, 네 개, 네 개 나왔는데, 설마, 아, 설마, 예, 사람 잡아요. 제가 여러 개 해봤는데, 우리 라루님 거에서 몇 개까지 해봤지? 다섯 개인가 여섯 개까지 해봤는데, 일단 한번 가볼게요. 한 번만 더 마지막. 우리 마태님 마지막. 아, 제발 대검, 대검 아니면 소검. 마지막은 좀 멀리 갑시다. 저쪽, 천 개 쪽으로. 그래도 얘는 정말 예쁘게 키우셨나봐요. 사백 일이나 갔는데. 냉용이 트리플이면? <laughs> 트리플! 예. 포커. <laughs> 낄 수 있는 거라도 좀 뽑아주시면 안 돼, 그니까. 자, 황녀, 에르제 앞에서. 황녀님, 한 개만, 낄 수 있는 거 한 개만! 한 개만! 갑니다. 두구두구두구. 더블이냐? 예. <laughs> 트리플이냐? 아니면, 예. 원카드냐? 예, 한번 가봅시다. 두구두구. 하루에 절탑 도는 시간만 사십 분. 마지막. 어! 어머! 대박! <laughs> 대박! 야! 음검 떴어요! 나 음검 처음 뽑아봐요. 와! 세상에! 야, 축하합니다. 우리 힐미 또 마태님 완전, 야. 다 모아서, 모아서, 예, 최종! 대박! 와, 축하해요. 우리 힐미도 마태님. 야, 진짜. 진짜 대박. 음검 최종! 야.